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6월 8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해 올립니다. 그대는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뽐내며 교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으며 감사할 줄 모르며 불경스러워 무정하며 원한을 풀지 않으며 비방하며 절제가 없으며 난폭하며 선을 좋아하지 않으며 배신하며 무모하며 자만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십시오. 그들 가운데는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자들을 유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여자들은 여러 가지 정욕에 이끌려 죄에 짓눌려 있고 언제나 배우기는 하지만 진리를 깨닫는 데에는 전혀 이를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사람들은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배반한 것과 같이 진리를 배반합니다. 그들은 마음이 부패한 사람이요 믿음에 낙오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의 어리석음도 그 두 사람의 경우와 같이 모든 사람 앞에 밝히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합니다. 바로 때가 임박하고 마지막 때가 되면은 말세에 고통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겉모양은 경건하지만 실상은 자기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할 줄 모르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모든 것이 육신의 때를 따라서 육신의 열매만 맺혀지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날 것입니다. 결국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열매 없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경건해 보이는 말들과 성공하는 신앙에 노출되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진정 신앙인은 말이 아니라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능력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용서할 줄 아는 능력, 미워하지 않는 능력, 품을 수 있는 능력, 병중에도 감사할 줄 아는 능력, 이런 것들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진리를 거절하고 미혹에 넘어가는 세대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지막 때가 되면은 진리를 거절하고 세상 유혹에 넘어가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추구하는 것은 진리지 세상 거짓 논리가 아닙니다. 그러기에 그 거짓들은 드러나고 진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두 사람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 두 사람은 모세가 기적을 보일 때 바로 앞에서 마술을 했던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결론은 경건의 모양은 누구나 흉내낼 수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하나님과 진짜 관계 속에서만 나옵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쓰고 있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아름다운 그 가면을 벗어던지고 그 속을 보이십시오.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나는 진짜 신자인가? 겉모습만 경건하고 속에는 썩어 들어가고 있지 않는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답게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름 장마에 물은 많지만 진정 먹을 물이 없습니다. 이 땅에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픈 것이 아니라, 마실 것이 없어서 목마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없습니다. 겉모습은 아름답고 화려하고 예수를 잘 믿는 것 같이 포장되어 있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 능력은 많은 것을 이루고자 하는 능력이 아니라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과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능력입니다. 마지막 때는 여기저기에서 거짓이 드러날 것입니다. 진리는 영원한 것입니다. 나의 가짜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역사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